자, 안녕하십니까, 조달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제 김경백 상사님이 이제 출연을 한다는 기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김경백 상사님에 대한 어떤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선 UDT 출신들 인플루언서들 중에 상사 출신은 여태껏 없었습니다. 예. 대부분 중사 하사분들이 이제 많았잖아요. 그 다음에 이근대위님, 예. 그 다음에 준위. 예, 그래서 상사라는 계급은 유일무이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양지에서 활동하시는 분들 중에. 그리고 또 이분이 또 되게 처음에 이제 뜨기 전에는 이제 피지컬 100에서 이제 되게 저도 이제 많이 알고 있었는데, 그 전에는 이제 여러 이제 UDT 출신 분들 유튜버 통해서 컨텐츠 같은데 이제 많이 나오셔서 이제 하고, 또 보다TV, 예, 저도 이제 보다TV에 출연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다TV에, 왜냐면 보다TV가 되게 대형 채널인데 하고 또 보다TV 채널 자체가 그 채널 회사 자체가 되게 회사가 커요. 근데 그 회사에서 밀리터리 주제를 좀 많이 다루더라고요. 예. 채널도 여러 개 많이 갖고 있고, 그래서 밀리터리 주제를 좀 다루는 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다TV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다TV에도 출연한 이력이 있으시고, 또 여러 이제 큰 채널 UDT 출신 분들의 채널에도 이제 많이 나왔어서 피지컬 100 나오기 전에 저는 좀 이제 얼굴을 익히 알고 있었었어요. 상사 출신이시고 하고 또 이제 훈육 교관이셨다라는 어떤 부분을 이제 알고 있었는데, 이제 피지컬 100에서 이제 조금 많이 화제가 됐었죠. 예. 뭐가 화제가 됐냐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 첫 미션 때 뭐 홍범석 선배님도 있고, 피지컬 100의 첫 이렇게 미션이었고, 처음 이제 출전한 사람들 100명 다 같은 미션을 했잖아요. 예. 그 뭐 올림픽 선수들도 있었고, 뭐 그다음에 운동선수 출신들은 뭐 말할 거 없이 그냥 어지간한 체력 좋은 사람들은 각자의 영역에서 다 모아놓고 이제 1차 미션을 했는데, 1차 미션이 어떤 종류였냐면요, 봉에서 제일 많이 매달리는 거였어요. 예. 제일 매달리는 순으로, 이제 선착순으로 이제 끊어요. 예. 근데 거기서 이제 1등을 하셨거든요. 그게 이제 대단한 거죠. 50명, 50명 이렇게 1조, 2조 나누긴 했는데도 되게 저는 대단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 미션이 뭔가 체력을 요구하고 그런 게 아니고, 왜냐면은 어느 사점이 지나가니까 그냥 다 이게 고통스러운 영역으로 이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UDT 이런 훈육 훈련 자체가 고통적인 것들을 감내하고 뭐 잠을 참고 식욕을 이제 참고 뭐 힘든 것들을 참고 하는 것들이 크잖아요. 운동선수들은 기량을 올리기 위해서 어떤 고통을 참는다라고 하면 특수부대는 약간 그런 고통의 카테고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훈육을 했던 사람이시고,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고통을 잘 참는 부분이었어요. 왜냐면 그거는 약간 체력이나 지구력 가지고 매달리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니까 거기서는 약간 멘탈 싸움이었거든요. 정신력 싸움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1등을 하신 걸 보고 굉장히 저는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피지컬 100 이야기할 때 되게 좀 기감이 많이 됐어요. 거기에 대한 임팩트가 되게 세거든요. 와, 이분 진짜 뭐 약간 고통을 참는, 그러니까 약간 인내력 같은 거 오진다 이런 느낌이 들었었죠. 그래서 그분이 그거에서 너무 이제 사활을 거셔갖고 손이 마비가 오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왜냐면 막 30분 이상 막 이렇게 버티고 제가 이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피지컬 100 여러분들도 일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봉에다가 몸을 싣고 30분을 매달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거꾸로 매달리든 발로 매달리든 팔꿈치를 걸어서 매달리든 겨드랑이에 껴서 매달리든 그 30분을 그렇게 매달린다? 쉽지 않거든요. 체중이 계속 아래로 꺼지는데 그거를 이제 피부가 짓눌리고 근육이 짓눌려 가면서도 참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 뭐냐 승부하려고. 그래서 그 모습이 되게 인상 깊었었고, 제가 이제 인스타 같은 거 파도 타다가 이제 보게 됐는데 그분이 그것 때문에 이제 마비가 와갖고 그 피지컬 100 그 미션 이후로 아예 뭐냐 좀 부상이 심하게 와가지고 막 손도 막 절고 움직여지지도 않고 그러면서 후유증이 되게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후에 있는 미션에 있어갖고 거기에 너무 뭐냐 사활을 거셔버려가지고 좀 이렇게 이후에 어떤 미션에 대해 좋은 퍼포먼스가 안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거든요. 그래서 야, 진짜 특수부대 분들은 이런 부분에 봤을 때는 좋은 쪽으로 무식하다라는 어떤 부분이 이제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임팩트를 주신 분이 이제 UDT의 출신으로 해서 강철부대 3에 이제 나오는 거죠. 그리고 또 이분이 뭐 이렇게 비단 체력이나 어떤 근성이나 이런 부분만 좋냐 하고 또 그냥 실무에서 뛰었던 사람도 아니고 좀 약간 명예로운 교관직에서 이제 뛰시고 뭐냐 이렇게 훈련하시다가 실무하시다가 전역을 하셨잖아요. 상사라는 계급을 달고. 그러니까 군생활 14년 정도로 제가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14년 한 군생활 한 거 대비 되게 마스크가 좋으시잖아요. 예, 되게 동양적이게 생기셨고 뭔가 교관이라는 이미지면은 꺼맣게 이제 타고 되게 고생 많이 하고 또 뭔가 카리스마 있고 그늘져 있고 약간 이래야 되는데 이분도 약간 비현실적이게 되게 마스크가 하얗고 되게 깔끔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반전 매력이고 이런 것들이 약간의 이제 비현실을 이제 낳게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기에 강철부대 3에도 흥행을 도모할 수 있지 않는가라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이 사람이 미션 하기 전에 지금 이제 모습들만 지금 우리가 봐왔지만은 걸어오는 잠깐의 티저 영상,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잠깐의 목소리로 인터뷰 따는 부분들, 그냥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임팩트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여태까지 14년 군 생활한 상사 출신이 이런 대외적인 경영 프로그램에, 밀리터리 프로그램에 나온 적이 없단 말이에요. 예, 특전사는 많았잖아요. 박군 선배님, 홍범석 선배님, 이창준 선배님 이런 사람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UDT는 여태까지 없었는데 UDT 출신으로 이렇게 나왔다는 게, 예, 해군 쪽에서는 이제 긴 군 생활하는 사람이 이제 처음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기대치를 모으는 거죠. 하고 또 뭐 UDT 하면 또 되게 좀 임팩트 있었던 프로젝트들을 많이 했었던 부대잖아요. 예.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특수부대 출신들 중에 인플루언서들 잘 나가는 사람들 대부분 UDT란 말이에요. 이근대위님, 에이전트 H님, 로건님 뭐 등등. 그래서 팔로워를 제일 많이 거느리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짱재님 막 그렇기 때문에 UDT가 좀 뭔가 그런 약간 인식적으로 봤을 때 많이 알려져 있는 느낌, 요즘은 예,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 또 이분이 이제 저는 이제 궁금한 거는 실무를 많이 해야 저는 강철부대 미션을 했었을 때 유리했을 거라는 전 생각이 들어요. 예. 훈육 교관은 이제 가르치는 입장이잖아요. 계속 가르치는 입장이기 때문에 미션을 할 때 가르치는 어떤 미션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 뭐 훈련이란다. 군대 있을 때 저도 이제 교관을 해봤지만은 교관이 수행 능력이 늘어나는 게 아니고 교육생들을 이제 우리가 훈육을 하기 때문에 교육생의 이런 수행 능력을 늘리는 부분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작용할지 하고, 또 실무에서 분명 다년간 이제 군 생활을 하셨을 건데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퍼포먼스들이 얼마나 많이 나. 왜냐면 예를 들어 14년 군 생활에 대한 제가 비중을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 뭐 유능하셔갖고 뭐 3년 실무에 있다가 나머지 11년을 훈육 생활 해버렸어요. 그러면은 막 CQB라든지 CQC라든지 그 다음에 외적인 어떤 군대 어떤 특수전 교리 같은 것들을 하지 않고 기본적인 훈육만 해왔다라고 한다면 좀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은 제가 상사교육을 받으러 갔을 때 특수전 교육단의 교관 출신인 선배가 왔었었어요. 예. 그 분이 계속 이제 훈육만 하셨다 보니까 이분이 예를 들어 더솔져스, 이분도 군생활 14년 정도 하셨거든요. 특전사의 폭파 담당 교관이셨어요. 근데 이분이 예를 들어서 더솔져스나 강철부대에 나가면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면은, 왜냐면 폭파 관련된 교리로만 계속 공부를 하셨고 그쪽의 학문과 지식과 그런 매뉴얼들을 이제 교육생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쪽에 이제 특화돼 있기 때문에 다른 어떤 실무했던 작전팀에 있었던 사람들보다는 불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어떤 영향이 조금 미치지 않을까라는 의문만 있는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 의심은 하지는 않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실제로 이런 건 있어요, 여러분들. 자기가 여태까지 배출해냈던 교육생들 중에 인플루언서들도 막 많다고 하잖아요. 육준서 대원님도 있고 덱스님도 있고 막 하잖아요. 그렇게 우리는 이제 못 느끼죠. 그냥 우리는 그냥 기대만 하는 거고, 이 사람 개인, 저는 이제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지만은 이 김경배 교관님은 이 강철부대 3에 나올 때 굉장히 개인적으로 부담이 누구보다 컸을 거예요. 누구보다. 왜냐면은 내가 교관 출신이라는 타이틀로 활동을 했고 또 이렇게 대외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내가 어느 정도 임팩트를 안 남겨주면 UDT 이미지가 실추될 수도 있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분명히 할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내가 덱스도 교육시켰고 내가 육준서님도 교육시키고 다 시켰는데 내가 여기서 만약에 너무 막 처절하게 무너지는 모습이나 처절하게 탈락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개인이 되게 힘드시지 않을까 하고 개인이 되게 개인적으로 실망을 많이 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개인이 개인한테 이렇게 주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저도 더솔져스에 나갔을 때 뭐 그냥 저도 이제 유튜버를 하는 입장이었잖아요. 더솔져스 나가기 전에 약간의 인지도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나갈 때 훨씬 더 부담이 컸었어요. 예. 왜냐하면 아, 쟤 맨날 입만 털 줄 아는 애.
입만 털 줄 아는 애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가서 이제 진짜 못 해버리면은 얘 여전히 입만 털 줄 아는 애구나 이렇게 이제 인식이 꽂혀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저도 우려가 약간 있었고, 일반 백지로 나오는 참가자들 분들보다는 제가 좀 더 좀 이런 부담을 좀 더 안고 이렇게 방송을 찍는 그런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하고 또 욕을 먹더라도 두 배로 먹게 되고, 왜냐하면 이미 알려져 있는 사람이고 캐릭터가 이미 이렇게 유튜브라는 세상에 둥둥 떠다니고 있기 때문에 하고, 이런 부분은 또 안심하셔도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 이건 진짜 제가 이건 진짜 힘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10년 봐보세요. 이게 통계적이거든요. 밀리터리 경영 프로그램 강철부대 1, 2, 그 다음에 더 솔저스를 포함해서 10년 군 생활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10년 군 생활하는 사람들은 뭔 말인지 아시죠? 네, 농담이고 10년 군 생활 한 사람들 치고 활약이 없었던 사람 없어요. 또 비중이 없었던 사람 없어요. 보세요. 강철부대 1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군 선배님 11년인가 13년 군생활 하셨잖아요. 그 선배님의 임팩트나 비중이나 분량 없던가요? 거의 히어로 모드였죠. 자, 이제 더 솔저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더 솔저스의 상사급이 누가 있어요? 강철부대 2에는 상사급이 없었죠. 예, 제가 그렇게 기억하거든요. 혹시 제가 틀렸다면 댓글 달아주십시오. 더 솔저스의 상사가 두 분 나왔죠. 예, 홍 박사님 말고 <laughs> 죄송합니다. 홍 상사님하고 그 다음에 이창준 상사님 이렇게 두 분 나왔잖아요. 그 두 분의 임팩트도 굉장히 대단했잖아요. 그분들의 공통점이라고 한다면은 다 10년 이상의 군생활을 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김경백 선배님도 10년 이상 군생활을 한 사람이에요. 10년 이상 군생활을 하면서의 터득한 어떤 노하우라든지 그렇게 정립된 정신력이나 그 다음에 멘탈적인 부분, 그 다음에 체력적인 부분들. 왜냐하면 사회 나와서 개인적으로 헬스나 어떤 생활체육을 하는 것보다 안에서 극한으로 훈련을 10년으로 한 사람이 아무래도 좀 더 검증되고 좀 더 믿음이 가지 않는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또 총을 쏘더라도 10년 군생활 한 사람이 더 많이 쐈을 거고 4년 군생활 한 사람보다 어떤 작전이나 그 다음에 그런 어떤 긴장하는 부분, 작전에 있어 긴장하는 부분, 그런 쪽에 있어서 어떤 보는 시야, 인식하는 부분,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훨씬 더 노하우나 그런 경험치들이 높을 거란 말이에요. 무의식적 경험치들이. 예, 알게 모르게 안에서 군대 생활에서 이렇게 통제받으면서 거기서 이제 쌓았던 이제 노하우나 스킬들이 이런 것들이 저는 강철부대에서나 이런 것들이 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묻어 나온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활약적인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좀 이제 따놓은 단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통계도 그렇고 그런 부분이 있어서 김경백 선배님을 제가 좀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라는 어떤 부분이 있어요. 하고 또 실제로도 제가 그분 뭐 이렇게 운동하는 영상이나 이렇게 인스타 같은 거 이제 릴스 같은 거 영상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실제로 관리도 되게 많이 하시고 운동 자체나 훈련을 홍범석 선배님 못지않게 되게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제가 이분을 리뷰를 하려면 이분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것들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인스타나 이런 걸 타고 들어가 봤을 때 뭐 해외의 어떤 일정이나 이런 거 있더라도 해외에서 뭐 촬영만 하고 끝나고 쉬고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도 운동할 수 있는 부분들 찾아다가 훈련하시고 하는 것들이 정말 약간 프로의식이 다부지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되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를 모으고 있고, 어쨌든 UDT 출신의 최초 상사가 양지에 이제 등판하는 거고, 그 다음에 UDT에서 그냥 작전팀에 수행했던 사람이 아닌 이게 관점마다 틀린데 교관 출신으로 identify를 해버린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결과론적으로 이제 좀 우리가 이제 기대를 많이 모으는 거죠. 하고 또 여러 가지 세계관들이 이제 강철부대 3에서 이제 등장을 하는 거잖아요. 홍상사님하고 예를 들어서 김경백 상사님하고 참호격투 붙는다 해보세요. 상사 대 상사 계급장으로 해가지고 맞다이 뜬다 생각해보세요. 그분들한테는 부담스럽고 조금 피하고 싶은 싸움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보는 사람으로서 얼마나 흥미진진합니까? 와, 상사가 상사랑 뜬다. 와, 재밌겠다. 재밌겠다. 누가 이길까 막. 그 둘 다 막 근육질이고 또 비주얼도 좋으시고 상사인데 막 얼굴이 일그러지지가 않았어. 노화가 많이 없어. 그것도 되게 샤프해. 이런 사람들이 막 맞다이 뜬다. 막 상의 탈의 해가지고 막 근육 막 자글자글하고 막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녹아내리는 거죠. 예. 녹아내리는 거죠. 예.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또 여기서 또 제가 또 따로 컨텐츠 다루겠지만은 하사 출신인데 네이비실에 또 14년 군생활한 또 그 사람 세계관이 또 만나네. 그러니까 십몇 년 군생활한 사람이 이제 각 팀에 막 3명 이상씩 있어버리니까 걔네들끼리 막 지지고 볶고 싸운다는 생각 해버리니 이거 자체가 이제 엄청 이제 흥미를 유발해버리는 거지. 예. 줄줄 흐르는 거죠. 그냥 흥미가루가 그냥 줄줄 흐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저는 이제 기대가 많이 된다. 김경백 상사님이 이제 나오는 거에 있어서. 그래서 홍범석 선배님은 어떻게 보면은 한번 더솔져스에서 어떤 수행 능력이나 이 사람의 어떤 능력치를 한번 뽐냈었기 때문에 베일에 이미 오픈이 돼 있어요. 근데 김경백 상사님 모르잖아요. 이 사람이 얼마나 어떤 지구력적인 미션 나왔을 때 얼만큼 해주는지, 해상 미션 나왔을 때 그래 해상 관련된 UDT 교관이야. 이 사람 기대를 얼마 우리가 많이 모으고 있는데 얼만큼의 리더십과 얼만큼의 어떤 퍼포먼스 보여주는지, 아 뭐 또 막 무거운 걸 들고 무거운 걸 짊어지고 행군해야 돼 하고 또 무거운 걸 막 넘어뜨리고 막 타이어를 옮겨야 돼, 이런 거에 있어서 이분의 어떤 근지구력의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인지 굉장히 기대를 일반 참가자들보다는 많이 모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이제 쌓여있던 어떤 관록이나 이 사람의 어떤 업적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흥행 카드다 이거죠. 그래서 김경백 선배님의 컨텐츠를 이제 다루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에도 한 명 한 명 이제 인물 찝어다가 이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